우리는 그 사랑을 찾고 시들한 이야기로 펼치는 얘기요. 그러다 누가 멈출까 달리는 청춘의 열차 바람찬 언덕 넘어 꽃피는 에덴으로. 좌표 없이 가는 인생이야. 머물 곳이 따로 없다 해도 사랑하는 그대 함께 가는 너와 나의 청춘 열차요. 그러다 누가 멈출까 달리는 청춘의 열차 바람찬 언덕 넘어 꽃피는 에덴으로. 좌표 없이 가는 인생이야. 머물 곳이 따로 없다 해도 사랑하는 그대 함께 가는 너와 나의 청춘 열차요. 좌표 없이 가는 인생이야. 머물 곳이 따로 없다 해도 사랑하는 그대 함께 가는 너와 나의 청춘 열차요. 너와 나의 청춘 열차요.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로트만 부르면 백팔십 도 확 바뀌는 가수소녀 빈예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빛나는 님들, 오늘은 엄청 뜻깊은 날이에요. 왜냐하면은 제가 빛나님들 마음속에 들어간 지 딱 일 년이 되는 날이거든요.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 티비를 통해 모정으로 세상에 모습을 보였을 때만 해도 키도 작고 야위했었는데 일 년이 지난 지금은 키도 엄청 크고 그리고 무엇보다 엄청 이뻐졌죠? 감사합니다. 이게 다 저희 빛나는 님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행사를 이제 끝난 행사 매번 행사마다 이제 팬미팅을 하잖아요. 끝나고 나서 그때마다 이제 제가 짧게 춤을 추는데요. 제가 춤을 추는 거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말인데요, 제가 짧게 춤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괜찮을까요? 너무 못 춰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실 거죠? 좋습니다. 머리띠?
아빠다.
아빠다!
아빠다. 아빠 같이 쳐요.
<laughs> 그러면은 음악 주세요!
Don't know why without you it's hard to survive. 'Cause every time we touch, I get this feeling, and every time we kiss, I swear I could fly. Can't you feel my heart beat fast? I want this to last. Need you by my side. 'Cause every time we インイチがいち、インにがに、インさんがさん、インしがし、インごがご、インろくがろく。
뭘 알아 너는 모습까지 거려보내는 oh my lady. 대체 뭘 고민해? 근데 언제 퇴근해? 나 지금 너무 시간에.
자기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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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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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만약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감사합니다. 어, 어떠셨나요? 최고였어요? 그럼 트로트 가수 말고 아이돌 댄스 가수 할까요? 아니에요? 다 해요? 그럼 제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할 수 있어요? 그러면 <laughs> 아이돌 댄스 가수 하면은 저희 빛나님들 다 떠나갈까봐 그냥 안 할래요. 안 할 거예요, 그냥. 오늘은 일 년 일 주년 기념 파티니까 여러분들 행사에서 이제 많이 불렀던 노래보다는 어, 그때 그 기억들 그리고 추억을 되살려보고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즐거운 시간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너무 목이 타요. <laughs> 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 예서 양 물 마셔야 돼요. 저도 이게 노래가 몇 개, 아, 왜 그래? 아니, 저도 노래를 좀 부르는데 이게 한 곡 두 곡 하면 이게 말라가지고 이게 물을 좀 먹어줘야 돼요.
네.
예, 예.
<laughs>
알죠, 여러분? 왜 그래 다들 반응이? <laughs> 예서야.
네.
야, 이렇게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네, 너무 항상 감사하죠.
어, 그렇죠. 그래서 여기 선물이 있는데 예서양에 관해서 내가 문제를 내서 맞춘 사람한테 선물 드릴게요.
네. 음. 어, 좋아요.
내 씨디 아니에요, 이번에. 예서야, 여기 이 팬분이 갖고 온 것 같아요.
네. 오!
엄청 이쁘죠?
빨간색?
빨간색 이게 세타 같아요, 세타. 이거 갖고 온 사람 누구예요?
우와! 가디건 같은.
아, 어유 고맙습니다. 아, 예, 예서가, 예서 아빠가 준비한 거예요?
어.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예.
너무 이뻐요.
자, 그러면 우리 빈예서 양, 제가 간단하게 문제 낼게요.
네.
네. 자, 빈예서 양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 저요! 앞에, 앞에. 뭐요? 빨강색.
땡!
땡! 자, 우리 모자 쓰신 분, 예. 핑크색.
정답!
정답! 나오세요! 나오세요!
정답.
야, 누나 예서랑 한번 안아줘요. 예서랑. 아이고, 와줘서 고맙습니다. 예. <laughs> 자, 자, 그럼 또 낼게요. 예. 예서양이 어, 색깔 뭐 있을까? 문제 뭐 낼까?
색깔로 좋아하는 음식?
좋아.
음.
나는 연예인 나 궁금한데.
요리요?
연예인 좋아하는 연예인.
연예인?
예. 자, 예서양이 좋아하는 연예인 오빠. 아이씨, 오정태 있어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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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조끼 입은 분, 예, 예,
네? 땡!
땡, 자, 저 뒤에, 저 뒤에 누나, 예, 김, 김주현,
송가인 선생님이요?
누구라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니, 아니 누나, 누나 어, 나왔어, 잘했어요. 예, 누구라고요? 김준현? 김준현이나 오정태나 뭐 다 비슷하구만. 자, 자 조용히 좀 해주고 빨간 머리, 아니 빨간 이거 달린 거, 예.
땡!
송가인 땡. 남 남자죠?
저기 남자예요, 남자.
남자, 남자, 남자. 앞에, 앞에, 앞에. 알았어.
앞에
예? 아니래요. 예. 자, 자, 우리 목도리 하신 우리 아버지. 예, 예.
땡!
땡. 자, 검은 목도리, 검은 목도리. 예. 예?
네? 정답!
정답 나오세요. 와.
정답은 양지은 오빠였어요. <laughs>
<laughs>
네, 놀랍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너무 쉽다 이제. 예서양 생일 아는 사람. 자, 우리 검은 목도리, 예. 나오세요. 예.
응?
나왔는데 틀리면 다시 들어가야 돼요. 예.
몇 달 며칠이게요? 십일월 십사일이요? 제가 음력, 음력으로요. 땡!
땡. 음력으로, 음력으로 알아야 되는데. 아, 자, 자, 누나 들어가세요. 퇴근하세요. 예, 퇴근하고. 자, 앞에, 앞에. 아유, 예. 예.
시월 일일이요?
예?
정답!
자, 자, 여기 두 명이서 같이 정답을, 아, 둘이 나오세요. 예. 자, 여기 있어요. 예.
음력으로 시월 일일, 양력으로 십일월 십사일 맞습니다.
야, 이 층에서도 똑같이 문제 낼 테니까 여러분 아, 절대 정보를 알려주면 안 돼요. <laughs> 자, 예서양 또 노래 준비돼 있죠?
네, 어, 이 곡만 생각하면은 살짝 마음이 아프긴 한데요. 맘마미아라는 곡 준비했는데요. 어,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박수 주세요.
보이나요 보이시나요 이런 나의 사랑을. 보면 볼수록 떨려오는 이런 나의 마음을. 보이나요 보이시나요 이런 나의 사랑을. 언제나 이렇게 설레는 애달픈 나의 마음을. 맘마미아 내 사랑이야 그토록 찾던 사랑이야. 보고 있어도 보고픈 나처럼 본 그대여. 맘마미아 내 사랑이야 이제야 찾아본 사랑. 이 세상 오직 나처럼 멋진 그대여. 보이나요 보이시나요 이런 나의 사랑을. 보면 볼수록 떨려오는 이런 나의 마음을. 보이나요 보이시나요 이런 나의 사랑을. 언제나 이렇게 설레는 애달픈 나의 마음을. 맘마미아 내 사랑이야 그토록 찾던 사랑이야. 보고 있어도 보고픈 나처럼 본 그대여. 맘마미아 내 사랑이야 이제야 찾아본 사랑. 이 세상 오직 한 사람 나처럼 멋진 그대여. 맘마미아 내 사랑이야 그토록 찾던 사랑이야. 보고 있어도 보고픈 나처럼 본 그대여. 맘마미아 내 사랑이야 이제야 찾아본 사랑. 이 세상 오직 한 사람 나처럼 멋진 그대여. 나처럼 멋진 그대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맘마미아라는 곡을 제가 행사장에서 한 번도 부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단단히 마음을 먹고 불러봤는데 어떻, 어땠어요? 잘 불렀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은 제, 제 신곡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 곡을 부를 기회는 많이는 있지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제 노래니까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어, 그때 제가 독감에 걸려서 가사를 까먹어서 아쉽게 떨어졌죠. 그쵸? 아직 생각만 해도 아쉽기는 한데요. 어, 내년에 현역가왕에 이제 출연해가지고 그때 더 활짝 피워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예서 투표 마구마구 해주셔가지고 저 일 등 만들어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는요, 어, 이미자 선생님의 오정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오늘 먼걸음 해주신 어, 저희 빛나는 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낯선 타국 바다 건너 열세 살 어린 내가 오직 한 번 꿈에 본 듯 다녀간 이날까지 기다리던 수행 모직 목숨은 백발이 되었네. 하늘꽃 저 멀리에 소리쳐 불러봐도 구슬픈 메아리에 들리는 너의 이름 철수도 봄이면 돌아오는데 떠나버린 내 들은 소식도 없네. 철없는 너를 흉딱 낯선 곳에 피눈물로 보내놓고 한 고생 다 시킨 못난 어미를 용서해라. 어린 네가 뼈아프게 번 돈 푼푼이 모아 헤어비스라고 보내주면서 눈물에 얼룩진 편지에다 어머니 오래오래 사시라고 간곡히 또 이르더니 어제도 오늘도 너 기다리다 병들면 지팡이에 온 힘을 다해 언덕에 올라가 아랫마을 정거장에 내리는 그림자를 지켜보고 섰는데 너는 왜 돌아오지를 않느냐. 강희야, 강희야. 떠나버린 내 아들은 소식도 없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서양 이거 헌금인데 예서양 신부님한테 전달 부탁드릴게요.
아, 신부님께 제가 전달을.
예. 자, 우리 마르코 조남구 우리 신부님 다시. 어이구 또 어이구 멋있.
안녕하세요. <laughs>
언제 옷을 갈아입었어요? 어. <laughs> 자, 예, 우리 빈예서 양 이름으로 이렇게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예, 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예서 양 앞으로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예서 양 마지막으로 우리 일 층에 계신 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빛남님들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이 층 무대 준비 좀 해주세요, 예서양. 자, 그리고 이따 또 우리 다섯 시 십오 분에.